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미래의 전기차인데요. 한 2050년쯤에 이렇게 모든 전기차는 이렇게 상용화 되지 않을까. 이제 전기차, 우리 스스로 움직이는 전기차는 뭐 이런 방식으로 구글 자동차가 맨 처음에 시연을 했는데요. 이건 실제 구글 자동차가 카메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도로를 탐지해 가지고 하는 건데, 저것보다는 더 확실한 방법은 도로 밑에다가 그 전기줄을 이렇게 하나 깔아요. 그 시멘트를 위에 덮으면, 그 다음에 이제 전기를 흐르면 거기서 자기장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자기장에 의해서 여기 이제 여기 자기장 이거 탐지기 그 밑에 해가지고 그 전기줄만 이렇게 그대로 똑같이 따라가요. 놀이공원처럼요. 그래가지고 시속 뭐 70, 80km 정도 문제 없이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게 더 확실하지 않을까. 그래서 이거하고 GPS를 같이 이용하면 그 전기 자동차 그 목적지까지 그 운전대를 대지 않고 쉽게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훨씬 더 가격이 더 싸요. 이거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저 카메라 고성능보다 가격, 그리고 안정성도 더 있고, 뭐 터널을 지나가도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저녁이라 그러면 뭐 저녁에 헤드라이트 시야가 잘 안 좋다. 시야가 잘 안 좋더라도 이건 전기줄 그대로 따라가거든요. 만약에 이거는 카메라 의존하기 때문에 시야가 안 좋거나 어두우면 이건 무용지물이거든요. 이건 뭐 낮에만 가능하고, 근데 이거 뭐 저녁 때도 문제 없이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 미래 한 2050년부터 아니 뭐 미래에 많이 쓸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 같은 데는 1시간 동안 달린다면 사용자가 운전자 없이 하고, 그 다음에 뭐 지방 같은 이제 뭐 집 근처까지 오면 수동 매뉴얼로 가가지고 운전대를 이렇게 하고, 전기를 흐르면 자기장이 나와서 여기에서 detect 합니다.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.